갑자기 떠나는 강릉 여행. 갑자기 호르몬의 영향으로 혼자 강릉 일 박 이 일 여행 가요. 버스 타기 전 내 생존 아이템이에요. 버석 이게 뭐야. 마취총 맞고 도착했어요. 강릉 오면 짬뽕 순두부 먹어줘야 해요. 웨이팅 미쳤나요? 응, 맛있으니까 괜찮아요. 내 최애 카페도 갔어요. 두바이 초코 쿠키도 있어서 바로 get했어요. 다 뱃속으로 들어와. 혼자 여행이라는 것은 쉬고 싶을 때 내 마음대로 하는 것. 여기가 천국. 바로 체크인하고 잠깐 누웠어요. 바다가 보이는 카페예요. 택시 타고 왔다 갔다 한 건 안 비밀. 예쁘죠? 시험 일주일 남아서 공부해야 해요. 샤갈. 저녁으로 회 배달 시켜 먹었어요. 다음날 아침이에요. 웨이팅에서 먹은 브런치. 근데 존맛 탱탱탱. 바로 앞에 바다 보러 왔어요. 파도 소리 힐링돼요. 혼자 영상 찍고 있었는데 뭔가 외로워 보이는 건 뭘까요? 얼른 두바이 쫀득 쿠키 사주고 소품샵 구경 가요. 여기서 감자도 데려가요. 지쳤나요? 레연이오. 누워서 집 갈 거예요. 집이 최고.